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작년 오늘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제 딸이 태어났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여덟 살 재혼 삼 년차 엄마예요. 딸아이 생일날 무슨 청승인지 갑자기 첫 번째 결혼 생활이 주마등처럼 지나가길래 여기다가 사연을 남겨봅니다. 제 나이를 보시면 좀 많죠? 네, 그래요. 저 노산이에요. 하지만 제 사정을 다 듣고 나시면 절대로 노산이라고 생각 안 하실걸요. 저와 전 남편은 초등학교 동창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아이러브스쿨이라고 그 외 동창들 찾아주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거든요. 전 남편을 바로 거기에서 만났죠. 다들 성인이 돼서 만나니 참 신기하더라고요. 특히 전 남편은 초등학교 때도 인기가 엄청나게 많던 아이였어요. 키도 크고 인물도 훤칠하고 거기다 싸움도 잘하는데 공부까지 잘해서 유난히 튀는 아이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저는 전 남편이 제게 먼저 호감을 표시하던 날 정말 행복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삼십 초반이었는데 좀 규모 있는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돈이 있어서 삼십 대 초반에 벌써 커피숍을 운영했냐고요? 이것도 사연이 길어요. 제게는 아빠, 엄마 그리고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아빠는 사업을 하시던 분이었고 엄마는 그냥 주부셨죠. 남동생은 그때 당시 대학생이었고요. 그런데 제가 스물여섯 살 되던 해 저희는 경기도 쪽에 펜션을 예약해놓고 오랜만에 캠핑을 가기로 했었죠. 저는 회사에 밀린 일이 있어서 조금 늦게 혼자 출발한다고 해서 저 빼고 나머지 가족들은 먼저 출발을 했는데 교통사고가 난 겁니다. 맞은편의 포터가 중앙선을 넘어 아빠 차를 정면으로 받아버렸고 차는 박살이 나버렸는데 그 자리에서 아빠, 엄마, 남동생 모두 하늘나라로 가버린 거죠. 이 이야기는 진짜 처음 해봅니다. 전 남편한테도 이렇게까지 자세하게는 안 했거든요. 아무튼 아빠 재산을 제가 고스란히 물려받게 되었는데 처음 몇 달은 폐인처럼 지냈습니다. 회사야 말할 것도 없이 바로 그만뒀죠. 아니, 잘렸어요. 말도 안 하고 아예 안 나가버렸거든요. 아무 정신이 없었어요. 하루 일과라고는 울다 지쳐 잠들고 또 깨면 울고 그러다 더 이상 힘이 없으면 다시 쓰려져 잠들고의 반복이었죠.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그 절망감과 슬픔은 겪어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가 없을 거예요. 아무튼 나중에는 먹고는 살아야겠다 싶어 이것저것 알아보다 시작한 게 지금 그 커피숍이었네요. 그렇게 가족 잃은 슬픔이 정리되는 만큼 커피숍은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그러다 만난 게 바로 동창이었던 전남편이었던 거죠. 전남친은 그때 당시에 화물차 운전을 했었어요. 벌이는 그리 세지는 않았지만 저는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착하고 성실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그때까지만 해도 전남친은 참 성실하게 일을 했고요. 물론 단점들도 많았죠. 사람들을 워낙 좋아하고 술을 좋아해서 늘 술자리가 끊이지 않더라고요. 그러나 제 마음을 가장 강하게 잡아당긴 건 시어머니와 전남편의 사이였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커피숍에서 한두 번 만나뵌 게 전부였는데 전남편과 시어머니가 정말 다정해 보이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가족 잃은 슬픔이 시간이 흐르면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었다고 착각했나 봐요. 시어머니와 다정하게 웃고 이야기하는 모습이 너무도 부럽고 나도 저 사이에 끼고 싶다 뭐 이런 부러움이 엄청 강하게 들었거든요. 지나고 보니 사무치는 외로움에 제 스스로 말도 안 되는 허상을 꿈꿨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부부가 되었는데 저랑 전남편 둘 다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다면 둘 다 동시에 아기라고 답할 만큼 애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혼하자마자 임신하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했죠. 정말 안 해본 거 없어요. 처음 육 개월은 곧 생기겠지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가 시간이 흐를수록 조금씩 불안해지기 시작했는데 병원 여기저기 가서 검사를 받아봐도 둘 다 이상은 없다는 진단만 할 뿐 뾰족한 원인을 찾지는 못했어요. 그래요. 난임이었습니다. 임신에 좋다는 보약이나 식품들도 먹어보고 무속에도 기대보고 진짜 별거 다 해봤네요. 나중엔 시험관 아기도 몇 차례나 시도를 해보았지만 모두 다 허탕이었고 그때부터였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변하기 시작한 게 말이죠. 시어머니는 처음 결혼할 때만 해도 저만 보면 우리 집에 복덩이가 들어왔다며 엄청 이뻐해 주셨어요. 당연하죠. 벌이가 시원찮았던 전 남편이 모아놓은 결혼자금이 사천만 원 정도였고 시댁에서 딱 천만 원 지원해 주셨는데 오천만 원으로 집을 어떻게 구하나요? 그래서 제가 이억 보태서 신혼집으로 아파트 해가지고 갔거든요. 거기다 매달 삼십만 원씩 용돈도 드리고 옷이나 화장품 선물도 종종 해드리니 지금 생각해봐도 시어머니가 저를 이뻐할 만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앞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저는 제가 정상인 줄 알았습니다. 가족을 잃고 어느 정도 시간도 지났고 커피숍 운영하며 바쁘게 살다 보니 제 마음의 병이 괜찮아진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딱 봐도 말이 안 되는 결혼 조건과 결혼 생활에도 저는 조금도 이상하다는 낌새를 못 챘고 오히려 이제 또 다른 가족이 생겼다는 기쁨과 뭔가 모를 소속감 같은 게 좋기만 했었어요. 하지만 일 년, 이 년 원하던 아이는 생길 기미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때부터 남편과 시어머니는 한통속으로 제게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저를 가스라이팅 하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자기 아들은 병원에서 괜찮다고 했다.
그런 문제는 너한테 있는 거 아니냐. 씨를 받을 밭이 고장이 나서 임신이 안 되는 거라 등등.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저를 드러내놓고 구박하셨던 시어머니였는데 그때는 왜 말을 못했을까요? 나도 병원에서는 문제없다고 그랬다고 말이에요. 병신같이 그 모진 구박들을 그대로 당하고만 있었던 저는 생각보다 더 심각한 상태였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사람이라면 그 정도 상황에서 이혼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을 법한데도 저는 이혼은 아예 생각도 못했거든요. 아마도 겨우 얻은 가족을 잃을까봐 그랬나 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정신을 차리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죠. 바로 전 남편이 바람을 핀 게 딱 걸려버린 거예요. 웃기게도 그 바람핀 대상 역시 저와 전 남편의 동창이었더군요. 저랑 그렇게 친하지는 않아서 이름만 알고 있는 정도였는데 새벽에 남편이 술에 골아떨어져 자고 있을 때 문자가 연달아 계속 오더라고요. 그래서 무심코 확인을 해봤는데 정말 심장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자기야 보고 싶다. 언제 또 만나 등등 전형적인 연인 사이에나 쓸 법한 문자들을 보면서 저는 끓어오르는 분노로 밤을 지새웠어요. 그리고 전 남편을 추궁하니 순순히 인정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따졌더니 저보고 알아서 하라고 하고는 나가버리는 겁니다. 너무 화가 나서 시어머니에게 다 이야기를 했죠. 어머니 아들이 바람을 피고도 미안한 기색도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라는 사람이 하는 말이 네가 여자 구실을 못하니까 그랬나 보지. 너도 잘한 거 없다. 혹시 아냐? 애라도 하나 데리고 올지 말이야. 그럼 감사합니다 하고 키우면 되는 거 아니냐? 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듣는 순간 그제서야 그동안 잃어버렸던 이성이라는 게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혼했습니다. 정말 저를 얼마나 우습게 봤는지 제가 봤던 그 문자를 지우지도 않고 그대로 놔뒀더라고요. 덕분에 쉽게 이혼하긴 했지만 기분은 진짜 비참하더군요. 바람핀 걸 걸렸는데도 전혀 미안해하지도 않고 눈치도 안 보는 인간 같지도 않은 놈을 남편이라고 같이 살았던 제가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이혼하고 조금도 힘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진짜 사는 게 이런 거구나 싶을 정도로 매일 행복한 나날들이었어요. 그렇게 이 년 넘게 일만 하면서 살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지금의 남편과 시부모님은 정확하게 전 남편과 전 시어머니와 정반대인 사람들이에요. 무뚝뚝하지만 술도 안 마시고 뒤에서 묵묵히 챙겨주는 남편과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인자하신 시어머니, 그리고 부담스러울 정도로 며느리 사랑을 표현하시는 오두방정 스타일의 시아버지까지, 거기다 제게 찾아온 복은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아빠, 엄마, 동생이 저리에 보내준 건지 작년 오늘 딸아이가 태어났거든요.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당장이라도 전남편과 그놈 어미를 찾아가 초음파 사진 보여주면서 똑똑히 보라고, 이제 누구한테 문제가 있었는지 두 눈 크게 뜨고 보라고 하고 싶을 정도였지만 그럴 필요가 없었다는 건 제가 임신하고 몇 주 후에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동창 중에 한 명을 통해 들은 내용에 따르면 남편은 그때 바람피던 친구와 결국 결혼까지 하긴 했대요. 하지만 그런 인간들이 잘 살 턱이 있나요? 신혼 초부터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워대다가 사내만의 난리도 아니었는데 결국 그 여자가 바람을 피웠답니다. 그런데 바람을 피운 것도 모자라 아이까지 가졌다네요. 당연히 집안이 말 그대로 풍지박산이 났다는데 결국 두 번째 이혼을 한 전남편 놈은 지금 일도 하는 둥 마는 둥 술만 마시면서 거의 폐인이 되었고 전 시어머니는 뭐 식당 일을 알아보고 있다는 말도 있고 이미 일을 하고 있다는 말도 있는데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하겠어요. 확실한 건 세상 진리 중에 인과응보라는 게 존재한다는 사실을 저와 그 인간들이 증명했다는 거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작한 글인데 쓰고 보니 제법 긴 내용이었던 것 같네요. 그 어떤 핑계 같은 건 안 되겠습니다. 어떤 이유에서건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것도 사실이고 거기서 벗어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 것도 사실이니까요. 그나마 늦게라도 제대로 된 결정을 한 것만큼은 칭찬받고 싶네요. 이제 천사 같은 딸아이와 진정한 제 가족이 된 남편, 그리고 시부모님과 잘 살 겁니다. 누구 보란 듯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예요. 제 글을 읽으신 모든 분들 역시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빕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더라고요. 건강보다 소중한 건 없다고 하잖아요.